안녕하세요. 마비뉴스의 안녕 라사의 꽈꽈베베야 입니다. 이번에 패치 노트에서 여러 밸런스들의 상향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그 와중에 소외된 직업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지금 마비노기 홈페이지가 해킹을 당했다고 하는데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게시글을 누르면 화면에 동거나 고쳐줘 제발 이라고 뜬다고 하는데요. 이거는 홈페이지 해킹이 아니고 사실 댓글에 뭔가 입력을 하면 그렇게 된대요. 마법사를 살려달라는 건지 듀얼 블레이드를 살려달라는 건지 도적을 살려달라는 건지 아니면 게임을 살려달라는 건지 아니면 홈페이지를 고쳐달라는 건지 뭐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어느 누군가가 굉장히 화가 난 것 같습니다. 고쳐 주나? 그건 모르겠지만 홈페이지 저렇게 만드네. 잘 가라. 멀리 안 갈게. 지금 홈페이지 쇼츠를 찍은 지 좀 됐는데요. 지금은 누르면 다른 홈페이지로 이동되는 그런 현상도 있다고 합니다. 혹시 모르니까 웬만하면 고쳐질 때까지 홈페이지에 있는 게시글 안 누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들 안녕.